또 안녕하십니까. 왕초보 선생입니다. 또 찍어봅시다. 다시 말하지만 지금 팔면 안됩니다. 이 종목은 패턴이 좀 달라요. 그리고 지금 자동차 관련이 움직이고 2차전지 관련이 지금은 더 안 빠지는 구간이니까 얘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계속 가는데 가다가 하이닉스가 12월 연말 정도에 자리를 진짜 주면 좀 옮기세요. 그게 빠릅니다. 대응이라는 것은 가능한 곳에서 하는 거예요. 비오노는 이건 옛날부터 해가지고 이거 다 꺼놨는데요. 여기 저점 나오고 여기 박스 갈 거라고 해놨네요. 돌파했는데 이거 뭐요? 아, 어디까지 또 가냐고? 아, 진짜 사람들이 지금 이 힘든 사람들 고민하고 있다고 올리려 했더니 이거 뭐 자기 종목 뭐 시세 지금 보자고 올린 거예요. 뭐예요 이거 또. 그딴 눈도 심심한데. 자, 어디 봅시다. 자, 메인 주가 추세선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제 기준으로서는 뭐 건처이 갔다가 음봉이 떴으니까 패턴 하락 A, B, C 파동에 11선 하루 더 빠져야 단기 조정은 마감. 단기 지지 라인은 만들어져 있는 구간이니까 이 정도까지 오면 제 한 파동 더 남았는데 올라갈 때 요거 못 넘으면 매도죠. 뭘 묻고 싶은 건지 모르겠네. 장기로 끌고 가실 분들은 패턴을 잘 보시면 하나 둘 둘 올라가고 눌리고 올라가고 눌리고 가겠죠. 얘는 추세 돌렸는데요. 여기가 문제네요. 어디서 사가 있는지를 모르니까. 50% 반등 이후에 일단 첫 브레이크 올라오는 5주선 기다리는 패턴. 그럼 여기서 당분간 공방이겠는데요. 바로 안 가면 여기 24,000원과 28,000원 사이에 공방, 여기 매물 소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주, 여기도 쭉 꽤 긴 시간이 여기에 매물이 쌓여 있네요. 이 긴 시간이 어쨌든 탑 밑에이기 때문에 바로 못 갑니다. 옆으로 가야 되고 지금 공방 월봉상으로 놓고 골든 이제 납니다. 5월선과 20월선이 골든이고 요 지금 이제는 이 바닥까지는 안 간다고 보여지니까 여기네요. 이 월선을 지키만 내면 추세 돌립니다. 그러나 목표가는 여기겠죠. 1차 목표가는 여기 공방을 한 여기겠죠. 여기 라인 35,000원이 1차 목표가가 되겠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월봉상으로 고점을 본 차트이기 때문에 대시세를 보기에는 현재로서는 어렵습니다. 현재로서는 분석을 하면 그렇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추세는 살아있고요. 추세를 만든 데는 수급이 바뀌었을 겁니다. 제일 좋아하는 차트 그래프거든 제가. 물론 설정값은 자, 개인이 사다가 던지니까 주가는 올라가죠. 다시 개인이 가는갑다고 사니까 주가를 눌러버려요. 외국인이 주도를 하고 있고 딱 컨트롤대로 주가가 움직이죠. 외국인이 포트를 이제 중심값이니까 지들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더 살 수 있고, 기관들은 관심이 없네요. 연기금은 계속적으로 공매해주면서 주가 눌러주고 외국인은 받아서 눌러 올리는. 그렇다고 내가 연기금 욕을 하는 게 아닙니다. 수급이 그렇잖아요. 이런 수급이 어디 있어요? 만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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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주, 응? 만주 만주 맞죠? 그 앞에는 그렇게 안 하는데 왜 이렇게 할까요? 주고받고 합리적 의심이잖아요. 이렇게 파는 주식이 어디 있어요? 맞잖아요. 손절도 아니고. 누가 봐도 의도된 거잖아요. 얌생이 짓 하는 거잖아요. 뭐 저건 안 한다 치지만은 수급이 나오잖아요. 추세 살아있고 홀딩입니다. 첫 번째에서 메인 저점은 나와가지고 메인 저점은 지키는데 한번 골 팠고 추세 안쪽으로 다시 들어오는 장대 양봉이잖아요. 그럼 요 안에서 이거만 안 깨면 뭐 끌고 가야지 이걸 뭐 어떻게 하겠어요. 설마 저 위에 뭐 물린 걸 재보고 지금 질문하시는 건 그렇게 주식하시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ABC잖아요. 하루도 눌려도 돼요. 여기 11선까지 여기까지 왔다 가도 돼요. 여기 요만 안 깨면. 골파기 한번 했잖아요. 그리고 추세 안으로 다시 들어오는 장대 양봉, 이 장대 양봉을 깨진 않을 거 아니에요. 지가 만든 건데 이걸 개인이 만들었겠어요? 그럼 이 개인이 만들었겠냐고 이거를. 예? 여기 있네. 여기 50만 주 여기 외국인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외국인 55만 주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55만 주 사놓고 3만 주, 4만 주, 4만 주 얼마 파는 척 하는 거고. 공매도 한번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5일 전이면.
뭐 공매도 이제 많이 안 치잖아요. 0. 몇 프로 됐네. 할 만큼 다 눌렀다는 소리고, 이제 안 치는 거 보면 받아가는 거잖아요. 눌러서 받아가고 눌러서 받아가고. 벌써 봅시다. 올리고 눌러서 받아가고 눌러서 받아가고 눌러서 받아가고 눌러서 받아가고 눌러서 받아가고, 그래도 안 떨어지니까 골 파고 받아가고. 뻔하게 안 보입니까? 눌러서 받아가고 눌러서 받아가고 눌러서 받아가고 또 이렇게 가겠지. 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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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고 보세요. 이 채널 꺼놓고 캡처해가지고 자기 차트에 딱 꺼놓으시고 이대로 가는지 안 가는지 보시고, 안 가면 에이 왕초보 인간 말때 망했네. 욕 한번 하시고, 욕은 하지 마세요. 성질 더럽다고 그랬습니다. 저 무슨 사람이에요? 욕하시면 안 됩니다. 금태, 야, 이것들 신규주잖아요. 이거 꺼놓은 여기가 지지라인인데, 야, 이것들 하루 더 빠졌네요. 그럼 이제 가만히 있어야죠. 가만히 있어야 됩니다. 신규주는 걱정을 할 이유가 없는 게 계산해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5개월째잖아요. 6개월 보호에서 풀리죠. 6개월 보호에서 풀릴 거 아니에요. 보자. 며칠날 상장했는데요. 8월달에 상장했네. 8월 18일, 9월 18일, 10월 18일, 11월 18일, 3개월 보유수야 11월 18일 여기네요. 맞죠? 3개월 보호예수 물량에 맞춰서 뺀 거잖아요. 못 팔아먹게. 주가 올려놓으면 여기가 만약에 여기가 있으면 락업 물량 다 팔아먹고 나갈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도 팔아먹고 나갈 놈도 나갔으니까 이 물량 떨어진 거잖아요. 3개월 락업 물량이 나온 거네. 날짜가 맞잖아요. 날짜가 8월 18일, 11월 18일 3개월 락업 나온 거잖아요. 뭔 걱정이에요. 그럼 이제 3개월 뒤면 12월 18일, 1월 18일, 2월 18일 안에는 이거 바닥에서 더 빼서 올려야지 이제. 6개월 락업 물량 많이 나올 때는 지네들도 요까지는 가야 될 거잖아요. 이제 세력들이 만든, 그러니까 상장 후에 골파고 올려서 만들어 놓은 가격인데 꼬리 빼고 좋다. 도치 빼고 시가 누른 자리. 여기가 다시 가는 자리잖아요. 뭔 걱정이에요. 봅시다. 그럼 차트가 어찌 진짜로 그래 되나 안 되나. 그 다음 21선 내려오죠. 21선이 3개월 지나시니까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내려오잖아요. 옆에 누울 거 아니에요. 5일선 여기 갖다 붙이겠죠. 미리 한번 그어볼까요? 얘가 이렇게 누울 거 아니에요. 그럼 얘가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추세가. 그럼 이렇게 요 날은 며칠이에요. 날. 적어놔 봅시다. 12월 14일 되면 골든 나겠네요. 골든 날 거 아니에요. 그럼 요 문대 만들어진 건 요 구름이 요 매물이잖아요. 매물이 어디 있습니까? 언제나. 제가 만들어 놓은 여기와 여기의 가운데 단가 라인 얼추 16,300원에 매물 만들어 놨잖아요.
여기 매물이잖아. 왜 이런 것들은 의미 없는 거고. 그럼 여기도 매물 없어요. 언제든지 한 번에 여기까지 땡긴단 말이에요. 아, 뭔 걱정이에요. 더 사지만 않으면 되지. 이거 질문 왜 했는지 모르겠네. 신규주 공부를 그렇게 했는데 락업 물량에 맞춰서 주가가 내려가 있으면 받아라. 올라가 있으면 더 위로 안 땡기면 팔아라 하잖아요. 맞잖아요. 8월 18일 날 상장해가 9월 18일 날 다 돼가서 고점 주고 11월 18일 3개월째 되는데 바닥으로 내려놓은 거잖아요. 갭업으로. 이 물량 받아가야죠. 패턴이 두 가지라 그랬잖아요. 올려놓고 밑에서 받아가 감아가는 외국인이 있고, 요 이제 슬슬슬 사잖아요. 이렇게 슬슬슬 사는 빈도가 더 많잖아요. 외국인들이. 기관들은, 우리나라 기관들은 뭘 했어요? 다 집어던진다 그랬죠. 처음에 무조건. 걔네들은 이거 뭐 작업해가 올린 거고 뭐 상장해주고 땡겨주고 수수료 받는 건데 지금 뭔 관심 있겠어요? 그냥 단지 첫날에 바짝 해먹고 이때 막 팔아먹으면 그만이지. 들고 가시면 됩니다. 날짜 잘 보고. 3일 제약은 뭐 그거 만드는 약 아닙니까? 감기약 만드는 회사. 이거 뭔 회사예요? 이거 뭐 어린이 약 만드는 거네요. 브루펜 시럽. 브루펜 시럽. 이걸 도대체 물렸다는 거겠죠. 3일 제약에 물렸으면 3일 동안 고민해보고 팔면 되지. 그래서 3일 제약 아니에요? 에? 3일 제약에 물렸으면 바캉스 한 병 드시고 정신 차리시고 3일 동안 고민해가지고 안 가면 팔아야지. 2호 안 팔고 뭐 했어요 3일 동안. 하나 둘 셋 누가 봐도 이 고민 하나 하나 팔아야 되는 자리고 뭐 3일만 고민해서 여기서 다 팔아서 뭐 물렸겠어요? 이름이 3일 제약이면 3일만 해야지. 여기서도 쫙 올려가지고 3일만 고민했으면 하나 둘 3일 제약 내렸다 반등하는데 전고점 못 넘네 팔았으면 뭐 아무 문제 없구만. 3일만 고민하면 되는 주식을 갖다가 이 반등도 여기 마찬가지 하나 둘 3일째 안 가네. 에이, 3일만 고민하면 다 해결되는 종목을 갖다가 들고 앉아가지고 지금 무죄라고 내보고 문제 없는데요. 바닥 나왔고 이거 뭐 이렇게 촘촘하게 바닥이면 바닥이지 이걸 바닥으로 안 하면 뭐 추세 나왔고 뭐 뭔 걱정인데요. 에? 뭐 어쩌라고 내보고. 자, 시골 할배의 분석. 바닥은 나왔다. 추세도 이미 만들어졌는데 지킨다. 월요일 깨면 안 됩니다. 이제 장기 라인에서 여기는 지켜줘야죠. 이거 안 지키면 밴드 여기 갔다 와야 됩니다. 요 어문대 구름 모양 보이십니까? <clears throat> 이 구름대 어문 그림 녹색 그림 잘 보이십니까? 요 바닥선들 요렇게 하단입니다. 요렇게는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뭐 11,000원에 사서 지금 고민이라는 거예요. 아니면 도대체 이걸 뭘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지금.
봅시다. 윙스팬 밑에 60일선 있죠? 쉽게 안 깨집니다. 구름대 쉽게 안 벗어나집니다. 여기 물량이 많이 있기 때문에 흔드는 것일 뿐, 요 안에서 해결하고 위로 가면 300일선은 갑니다. 그럼 300일 또 돌파하겠네. 겨울이잖아요. 겨울에는 제약회사를 파는 뭐 작은 것도 작겠죠. 시총 3천억 안 될 거 아니에요. 얘가 3천억 되면 뭐 3일 제약이 아니고 3천억 되면은 5일 제약이겠죠. 봅시다. 아, 눈도 잘 안 보이는데. 자, 추세 안에 있고 상단 맞으면 떨어지고 떨어지고 저점은 낮아지는 거잖아요. 골파할 때 여기 가는 페이크, 항상 페이크에 사람들이 못 팔죠. 이 페이크라니까요. 팔아야 되는데 이 페이크가 높거든요. 이렇게 탁 높아지거든요. 미친 이 채널처럼 보이니까. 맞잖아요. 하단 채널 있고 이 채널도 그건 뭐 참 못 팔거든요. 이렇게 안 그어도 하단 채널을 갖다가 복사해서 붙이면 이 기술적 분석상으로 이게 참 안 팔아지거든요. 원래 이렇게 붙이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붙여야 되거든요. 원래는 여기 꼭지니까. 천양봉에 꼭지니까 몸통으로 붙여가지고. 여기 연봉이 한번 나왔다는 것은 여기서 꼬리 달리면 파는 건데, 일단은 뭐 채널은 살아있으니까요. 힘들어서 물어본 것이면 요거 지지하던 깨던 여기까지 갔다 오던 여기 어디에요? 미리 끊어봅시다. 또 다음에 또 뭐 딴소리 하니 아니 안 하면 안 되니까. 자, 여기 9800 라인 안에서 잘 안 깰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채널하고 올라왔을 때 요 채널을 못 넘어가고 301선 목표가 301선이 일단 옆으로 됐고 내려오는 241선도 옆으로 가는 거니까 201선이 근데 아직 안 꺾었으니까 자, 여기까지 올라오면 여기 저항입니다. 11,270원. 요 뒤부터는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왜 11,270원이 저항이 되는지는 왼쪽으로 딱 가시면 올라갔다가 장대 음봉의 저점, 올라갔다가 박살난 듯 음봉의 저점이 희한하게 딱 만나게 될 것입니다. 맞죠? 올라올 때의 저항선 음봉, 박살낸 음봉의 저점, 이번 고점의 음봉 1차로 팔아먹기 시작한 저들의 의도된 저점 똑같잖아요. 저점, 저점, 저점. 내가 끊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게 딱 논리가 되게 된 희한한 게 그 차트 매일 보세요. 자, 됐죠? 이걸 설마 여기서 샀진 않겠죠?
또 서울옥션 경매합니까 요새? 경매하냐고요. 상식적으로. B2C, B2B 뭐 알다게 떠들었던 거 아니에요? B2B, B2B, B2B 뭐 5만 2B 하던데 아니에요 이거? 에? 이거 아니에요 이거 5만 2B. 5만 2B 하면서 팔아먹었던 거 아니냐고요. 5만 2B. 이거는 이 추세선 깨고 올라올 때 반등 못하면 여기는 맥점이잖아요. 누가 봐도 여기서는 죽는 자리잖아요. 그리고 죽는다 하고 쫙 뺐잖아요. B2B고 본투비고 간에 정말 이 세력들의 흐름을 한번 보세요. 2015년도에 뭐가 있었어요 우리나라? 주식 좀 오래 한 사람 알 거 아니에요. 바이오 강풍이 불 때네. 여기 바이오 강풍. 날 좀 바이오 뭐 오만 거 해가지고 뭐 해도 하고 막 이것 때문에 경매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거 해가 막 이 회사가 막 해가지고 막 이거 한번 해먹고 나면 쭉 쉬죠. 1년, 2년 쉬고 1년 해먹고 1년, 2년 쉬고 1년 해먹고 1년, 2년 쉬고 해먹으려 했는데 이제는 뭐 할 게 없는 4년, 이제 4년짜리죠. 여기서 하나, 둘, 셋. 3년이네요. 내년까지 기다리셔야 되는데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까? 이게 좀 매물이에요. 업무는 전부 다 매물입니다. 제 기준으로 간단하게 하면. 그런데 이걸 한번 봅시다. 그럼 얼마, 이거 누가 옛날에 한번 한 건 아니고 난 질문 처음이네요. 윙스팬은 고개를 들고 돌리고 횡보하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판가름이 날려면요, 카운팅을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일. 지금부터 8일 동안 8일 안에 좋은 결과가 안 나오면 8일입니다. 8일. 자, 8일입니다. 8일. 여 8일 동안에 옆으로만 이렇게 간다든지, 네? 옆으로만 이렇게 이 추세선을 못 살리고 이렇게 간다면 그냥 하이닉스 차트 같이 띄워 놓으시고 맨날 하이닉스 차트 보세요. 하이닉스가 갑자기 뭐가 안 좋다 하면서 자리 주면 옮기세요. 좀 옮기셔야 됩니다. 왜? 이건 또 왜 옮기라는데 그러면 아까 건 아니라더니 이거 신용 보세요. 신용 4% 넘잖아요. 배당 없고 신용 4%에 예? EPS 마이너스 532에 ROE도 마이너스 8.43.
안 되는 집구석이잖아요. 안 되는 집구석에 뭐 시총 1300억짜리 뭘 어떻게 할 건데요, 이거를. 에? 외국인 보유율 2%밖에 안 되고 대주주하고 결론적으로 대주주하고 기관들이 갖고 노는 종목이라는 소리인데 기관들이 아무 관심이 없죠. 제로죠. 제로라인. 이 회사에 관심이 전혀, 기관이 관심이 없는데, 제가 뭐랬어요? 바닥은 기관이 잡는다는데 기관이 관심이 없는데 외국인 보유 비율 2%밖에 안 되고, 그럼 개인 큰손들이 저것들이 갖고 노는 거예요. 걔네들 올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 싸가지 없는 것들이 올리겠어요? 일찍 일찍 정리하세요. 서울 옥션이고 부산 옥션이고 간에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실리콘투 팔면 안 되죠? 팔면 안 되잖아요. 팔면 안 되잖아요. 이 종목은 제가 공부를 다 시켜준 종목이잖아요. 아닙니까? 여기서 공포에 나차트 된다. 피눈물 떨어지면 죽는다. 그러나 골파고 반등해서 올라갈 것이다. 그 지금 그 구간에 온 거잖아요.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 6천에 돌릴 때는 역배열이기 때문에 5일선이 21선이 골든이 나면, 5일선이 21선에 골든이 나면 올라가지만 결국에 21선을 확인 작업을 해야 된다. 근데 그걸 지지하지 못했으니까 또다시 가고, 그러면서 60일 라인이 꺾이는 걸 기다리게 된 셈이죠. 여기서 갔어야 되죠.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그렇게 안 간다 그랬죠. 그렇게 가면 주식 누구나 하게요. 이거 어문이잖아요. 저 매물이에요. 간단하게 설명하면. 골 파야죠. 골파기 나왔잖아요. 골파기를 뭘로 저는 판단을 하느냐. 급락 음봉으로 골을 팠는데 다음에 회복한 양봉을 한번 보세요. 이 양봉의 수급, 이 수급. 다음날 갭으로 또 내려가 또 아닌 척 하지만 바로 회복하는 이 양봉. 즉 여기서 여기까지는 하나의 양봉인 거예요. 연속으로 이게 보면 요 안에서 음봉 두 개 갖고 쇼만 했지 실제로 이걸 다 갖다 붙여 보세요. 하나의 양봉이잖아요. 아닙니까? 아, 정말 죽겠네. 여기서 여기까지 캔들이 만들면 하나의 양봉 아니에요. 그게 골파기잖아요. 또 골파죠. 그래도 안 떨어지네. 계속 하죠. 그러나 여기까지 이거 끝이 없는 바닥입니다. 잘 보세요. 38,500원 끝이 없는 바닥이에요.
장기 라인입니다. 장기 라인을 깨면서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전 여기까지 지금 하세요. 지금 하실 분들 지금도 계속 사세요. 받아서 여기까지 받으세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받아보세요. 뭐 문제 될 게 있는데. 지금 로봇 해먹는다고 정신없었을 뿐이에요. 깻묵 뿌려놓고 하는 거예요. 여기는 깻묵이 없는 목 좋은 저수지라고 생각을 하세요. 골파기 바닥이 끝이 없는 민자 바닥으로 확인이 된 상황에서 장대양봉, 그래도 반응이 없으니까 1차 물량 소화하고 하는 것처럼 하지만 아직까지 고점이 양봉입니다. 고점이 양봉일 때 살아있는 거예요. 하락 ABC, 이 ABC는 고점을 거 다른 거예요. 의도가 있죠. 여기도 보세요. 시가 딱 누르죠. 끝이 없죠. 맞잖아요. 맨맨하게. 근데 어디를 누르니까 눌러보라 이거예요. 지금 볼린저 밴드잖아요. 여기서 더 눌러본들 301선까지 눌러보라는 거죠. 하셔도 됩니다. 업문 다 지나갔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공방 구간이에요. 가벼워집니다. 여기 어차피 44,000원에 여기 다 이 물량 소화하는 거예요. 44,000원, 46,000원까지. 저라면 여기서 더 삽니다. 지금 손절하시는 분 나중에 후회하십니다. 안트로젠. 이거 뭐야? 아니 이걸 왜 질문을. 이보세요. 이 지금 힘든 분들 많은데 지금 본인의 그릇만큼 수익을 보세요. 뭘 질문이라고 이걸 올려놓으신 거예요? 지금 알테오젠 이런 사람도 있는데 제가 분명히 그런 거 하지 말라 했습니다. 내 수익 자랑하지 말고 힘든 분들 앞에서. 그리고 수익 나면 좋은 일에 후원하고 기부하고. 지금 잘 간다고 계속 잘 가는 거 아니라 그랬습니다. 23분이니까 또 한번 끊어가겠습니다. 에헴!